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세월을 어떻게 아끼나. 본문 에베소서 5장 15절 16절에요. 그러므로 그랬어요. 이르시기를 주님께서 이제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에베소 교인들아, 오늘날 우리 모든 믿는 자들아, 들림받을 신복함들아, 너희 시기를 전하는 종아, 너희들은 그 중에서 잠자는 자가 있단다. 조는 자, 생각이 다른 데가 있는 자, 잠자는 자, 정신머리가 하나도 없는 자, 알츠하이머병에 벌써 걸린 자, 기억이 없는 자. 왜? 그 안에 죽은 영혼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에요. 영이 죽은 자, 잠자는 자야. 이 말씀을 지금 붙잡으면서 어머 나야, 나보고 그러시나 봐. 주님이 우리 목사님들 통해서 나보고 그러시나 봐. 그래, 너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 정신 차려라. 그리스도께서 너한테 빛을 비춰주시니까 너무 늦기 전에 지금도 어쩌면 늦었을지도 모르지만 한번 우리 해볼까? 14절이에요. 에베소 교인들 중에서 멍청하여 어디 가서 아담아 어디 가서 뭐 하고 자빠졌냐. 예예 지금. 아, 목사님 무식하게 자빠져가 뭐야. 성경 있잖아요. 나 자빠져 있더라. 그래서 그런즉 그러니까 말이야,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좀 정신 좀 차려서 주의해서, 지혜가 없어가지고 깡통멍어리 같이 저 혼자 잘난 척하고 벌거벗고 궁뎅이는 다 내놓고 다 내놓고 얼굴만 신고 나 잡아봐라 나 숨었다 이런 자같이 되지 말고 수치를 당하지 말고 창피를 당하지 말고 지혜 있는 자같이 해. 왜? 세월을 아껴. 왜 아껴? 때가 악하단다. 에베소서 5장 16절이었습니다. 아멘. 여기 그런즉 그랬어요. 그런즉 세월을 아껴라. 지혜 있는 자가 되라. 여기 보세요. 지식이 있는 자라고 하지 않고 지혜가 있는 자라고 그랬죠. 지식이라는 것은 뭐든지 많이 배워서 공부 많이 했어. 우리 목사님 아는 거 많어. 그건 지식이에요. 공부하면 되는 거예요.
영어 단어를 많이 외우고 있으면 영어에 대한 지식이 많어. 저는 수학 공식을 참 잘 알아. 아, 수학의 지식이 많어. 그런데 지혜라고 하는 것은 알고 있는 그 지식을, 깨달은 지식을 영적으로, 사람은 영이에요. 영적으로 올바르게 사용하는 능력을 지혜라고 해요. 지금 여기 종 있죠? 종이 여기 있는데 종은 저는 새로 만드는 거야. 그 다음에 이게 반짝반짝 빛이 나도록 거기다 뭘 또 입힌 거야. 그리고 땡 하면은 소리가 나. 아, 요즘에 참 이쁘게 만들었어. 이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지식이에요. 종으로 말할 것 같으면 다 알아. 그러나 안 치면 소용이 없어. 사람들이 멍청해서 아무리 쥐의 피를 갖다 쏟아주어도 그런 척도 안 해서 졸고 있을 때 그럼 어머나 깜짝이야, 뭔 소리래? 이렇게 하고 소리를 내서 깨우는 것이 바로 지혜예요. 알았어요? 지식과 지혜 차는 무서워. 지식은 그냥 나 성경 백독해서 왜 이래. 그 지식이고, 난 일독밖에 안 했는데 말이야. 아, 난 잠언 그 몇 장 몇 절은 그만 생각하면 그냥 막 정신이 차려지고 눈물이 나. 아, 난 그렇게 살아야 될 것 같아. 나 오늘 목사님 말씀하시는데 왜 그렇게 그냥 찔리지? 나 은혜 받아서 그냥 팍팍 찔러 그냥 막 생명골수까지 그냥 후비셔 막 그냥 창자까지 막 말씀 들어간 것 같아. 이걸 지혜라 그래요. 이것을 적용한다 그래요. 이것을 깨달았다 그래요. 이거를 철들었다 그래요. 아멘. 지금도 교회 안에 지식을 가진 사람은 엄청 많죠. 그러나 지혜를 가진 사람은 적어요. 우리가 한국 교회가 말이죠, 세계적으로 성경적인 지식이 아마 엄청 많을 거예요. 우리같이 그렇게 읽으라고 들볶아서 상당한 수준에 속합니다. 왜냐하면은 한국이 아마도 예배를 드리는 시간을 제일 많이 갖고 있어요. 새벽 기도 있죠. 또 우리 수요 그리고 비상 채플 같은 거 있죠. 금요철야 있죠. 우리 전에 토요일 제자훈련이 있죠. 그리고도 또 그냥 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또 구역 예배 드리죠. 그 다음에 또 뭐 가정 예배 드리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지키고 적용을 해서 하나님 앞에 지혜로운 자가 돼야 되는 것이에요. 아멘. 그러니까는요, 우리나라 같이 그냥 이렇게 정말 예배 잘 드리고 이런 데가 없어요. 그러나 지식이 많아. 우리나라의 크리스천들은 지식이 엄청 많아. 그거요? 아, 나도 다 알고요. 근데 너는 지혜가 없어. 왜? 네 생활에 활용을 하고 들림 준비하고 있어? 그런 건 안 하고. 봐, 넌 지혜가 없잖아. 하늘나라는 능력 있는 지혜 있는 자가 가는 거예요. 지식만 가지고 가는 거예요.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 믿음 뭐예요? 지혜요. 아, 그러면 안 돼요. 우리 들림 못 받아요. 그게 뭔데요? 그런 게 있어요. 성경 얘기 좀 해볼까요? 이게 지혜예요. 아, 나 그런 거 싫어요. 싫으면 천국 못 가요. 그러면 욕먹는 줄 알면서 또라이 같아. 그 알면서 적용하는 것을 지혜 있는 자라고 해요. 지혜 있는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예요. 말씀을 두려워해요. 종이 뭐 특별한 자가 아니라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요. 이 무서운 영권 아십니까? 그래서 저는 들림교회 저도 하나님 말씀을 붙잡는 성도의 하나로서 우리 들림 목사님 말을 제일 잘 들어요. 아멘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을 엄청 많이 들고 막 그냥 신학 박사를 몇 개를 가졌는데 그것이 들림 준비를 하는데 그 말씀이 활용이 안 된다면 그가 가장 어리석은 자예요. 그러니까 마냥 나는 막 병에 대해서는 막 기가 막히게 막 잘하는데 치료를 안 받는 사람. 나 지금 무슨 병인데 말이야. 나 다 알아. 의사보다 더 잘하는데 치료를 안 받아. 약도 안 먹어. 아, 나 병 다 안다고요. 근데 치료 안 받아. 그러면서 그냥 아이고 아이고 배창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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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이런 미련퉁이가 어딨어. 그거하고 똑같아요. 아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배웠어요. 그래서 은혜를 많이 받아요. 은혜를 주실 때 받겠습니다. 말씀할 때 예, 아멘. 그러면 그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천국 가시세요? 네, 저는 말씀 붙잡았어요. 난 하나님 저 천국으로 불러주라고 나는 믿어요. 난 말씀대로 살 거예요. 나는 중생했어요. 난 born again이 됐어요. 이렇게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 너희가 은혜로 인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 그래서 성경에서요. 그래서 나 십자가의 핏값으로 나 구원받았어요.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입이 있다면 그것이 지혜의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그러므로 그러니까 졸지 좀 마.
잠자는 자여 좀 깨. 네가 어떻게 행할 것을 좀 정신 차려봐. 그래야 지혜 있는 자가 돼야 나팔 소리 날 때 어머나 그리고 올라간단다. 세월 좀 아껴. 돈 좀 아끼고 시간 좀 아껴서 거룩하고 귀하고 뜻있게 써. 그럼 하나님 그 위에 더해 주신단다. 아멘. 15절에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일부러 빨갛게 하지만 15절에 그런즉 그랬죠. 그런즉 그런즉 하고 옆에 보면 주의하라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런즉이 뭐예요? 이렇게 맴매도 맞고 이렇게 쏟아부었고 이렇게 은혜를 줬고 이렇게 은총을 줬고 이렇게 사랑을 받았고 이렇게까지 목숨 걸어서 키워놨으니까 이제부터는 주의해야지. 정신 차려야지. 우리가 생활에 있어서 신중성이 중요한 거예요. 주의하라는 말 자체가 언어가 정확하게 주의 깊게 행동하라 이런 얘기예요. 철 좀 들어라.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아야 되기 때문에 빛의 자녀처럼 살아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말씀을 주의하여 듣고 그대로 행하라. 그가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다. 지금 성경 말씀을 풀어드립니다. 이것이 지혜 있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런 말씀으로 신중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의 깊게 절제하면서 성령의 열매를 맺으려고 진리를 따라, 진리는 말씀이죠. 생명이죠. 하늘나라의 법이죠. 그 법을 따라 행하는 것이 바로 자세히 주의하여 행하는 것이고 그것이 지혜란다 이 말씀이에요. 에베소서 사람들아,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세요. 아멘. 시편 14편 1절부터 4절까지. 어리석은 자는 어떤 자야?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 누구세요? 말씀. 생명이에요. 진리예요. 말씀. 하나님은 뭐 진리는 뭐 난 사망으로 갈 거야. 참 부패하고 소행이 가증하고 선을 행하지를 않는구나. 누가? 말씀이 없다고 하고 함부로 하는 어리석은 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보시면서 지각이 있어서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누가 지혜로운 자지? 누가 철들고 지각 있는 자지? 언제라도 주님 오시면 나팔 불 때 올라갈 자가 누구지? 그런데 한쪽으로 다 치우쳐서 그냥 더러운 자가 다 됐어. 뭐 몇십 년 살았다고 까짜. 선을 행하는 자가 없어. 하나도 없어. 우리가 완전한 자, 온전한 자가 하나도 없어. 어쩌면 제가 참 무식한지도 모르겠어요.
죄는 뭐죠? 믿음이 없어. 악은 뭐죠? 순종을 안 해. 이런 자는 아주 무지해. 어느 정도로 무식해? 악을 떡 먹듯이 해. 여러분 떡 싫어하는 사람 없잖아요. 다 떡 좋아해. 나 이 떡 좋아해, 저 떡 좋아해. 그렇게 떡 좋아하듯이 말씀을 악하게 받아들인다는 거죠. 근데 그런 사람이 종을 욕하고 그런 사람이 성령 충만한 자를, 내 백성이 누구예요? 하나님을 영광을 위해서 사는 자들을 주워 먹어, 씹어 먹어. 여호와를 안 불러. 예수 피하네. 예수 내 구주 없어. 하나님 내 아버지 나 살려주세요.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 무지한 자가 다른 건 아주 떡 먹듯이 잘하네. 교회 다닌다고 사상적으로 생각은 유신론이야. 하나님이 계세요. 그럼요, 하나님이 계신데. 그런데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생활하는 거 보면 무신론자야. 빨갱이야. 빨갱이는 뭐 뿌리 달렸나? 하나님은 무시해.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사상적으로는 신앙적으로는 유신론이야. 하나님을 믿어. 유신, 신, 갓, 믿을 신. 그런데 생활에는 무신론이야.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의 계심을 항상 생각하고 항상 인정하고 항상 깨닫고. 아멘. 사사건건 핑계대면 안 됩니다. 거짓말 안 합니다. 뒤에서 말 만들지 않습니다. 모략하지 않습니다. 지혜로운 사람 두 마음으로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몸된 성전이 먼저입니다. 이거는 뭐 그냥 개떡 같고 다른 데 정신이 팔렸어요. 그건 배반자입니다. 참 지혜는요, 지혜의 영이신 성령의 은혜를 받아야만 지혜를 소유할 수 있는데 성령을 안 받았다. 그럼 지혜가 소유가 안 된 거예요. 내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말씀을 듣다 냄새만 맡아 내게 되죠. 내게 되려면 어떻게 말씀을 창자 속에 집어넣으라고 성경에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유튜브를 자꾸 들으세요. 그냥 자면서도 듣고 그냥 일하면서도 조금 틀어 들으면 그게 영이 막 먹어요. 영이 막 먹다 보면은 계속 틀어드리니까 성경 한 번도 귀가 안 들려서 안 듣던 문학수 할아버지가 다 외워. 예수의 피를 발름으로 해서 막 이러면서. 아멘. 성령께서 저도요 깨우쳐 주시지 않으면 지식을 바르게 적용을 못하는 거예요. 지혜로운 자가 아니면 하나님 앞에 갈 수 없고 나팔 소리 못 들어요. 지혜라는 것은요, 내가 기도하면 기도는 바뀌는 것이고, 아멘. 바뀌는 것은 회개예요. 회개가 뭐 돈 들어요? 힘들어요? 하나님 오늘 말씀 저예요, 저. 예예. 예수님도 예와 아멘만 있다고 그러셨죠, 하나님 앞에.
그죠? 지혜가 뭐야? 기도하며 회개하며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 쪽에서 우리한테 부어주시는 것이 지혜예요. 지혜롭게 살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죠? 주의 뜻대로 살아야 되겠다는 의지가 없다. 의지가 어디가 있어요? 귀신한테 가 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없어. 교회는 다니는데 가짜예요. 그것을 짝퉁이라고 그래요. 짝퉁은 값을 안 쳐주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문이 열렸을 때 못 올라간다는 말씀이에요. 의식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성령님의 감동을 줄 우리한테 그릇이 없어. 하나님 막 퍼주고 싶은데 그릇이 없는데요. 하나님의 영이 그냥 일 안 하지. 그냥 영적인 존재인데 영이 그냥 죽었어요. 기도 없이 말씀 없이 뭘 하려니까 그냥 괜히 힘들어. 그냥 쩔쩔매. 힘드는 것만큼 내가 힘드는 것만큼 밖에 안 돼. 왜? 믿음으로 심지 않았기 때문에요. 요만큼 심었는데 말씀만 따라가면 하나님이 30배, 60배, 100배, 1000배까지 주신다 그랬어요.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도 안 풀리는 경우가 있죠. 근데 성도는요, 담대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아까도 말씀했죠? 하나님, 제게 다스림을 주세요. 성령님 내 아버지요, 나를 지배해 주세요. 내가 지금 여쭙도록 하시고 제게 사인을 주세요. 내 머리를 지배해 주세요. 내 생각을 지배해 주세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을 붙잡고 구하라, 찾으라, 두드려라. 그냥 비비대 그냥 아버지 앞에. 그 사람들은 실컷 하다가 이제 안 되면 그제서 에이 기도나 해볼까? 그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에요. <laughs> 그러면 사람이 지혜롭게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것이 지혜롭게 산다고요? 16절이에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한테 많은 것을 맡겼어요. 물질도 재능도 시간도 전부 맡긴 분량이 달라요. 어떤 사람은 10억을 주고 어떤 사람은 그냥 전 재산이 그냥 20만 원밖에 안 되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또 뭐 이런 재주 저런 달란트를 다 줬어요. 어떤 사람은 IQ가 140이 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IQ가 80밖에 안 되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하나님이 준 게 다 다른데 거기서 주의 일을 어떻게 하느냐 말이죠. 하나님이 요만큼 준 거에서 최선을 다해서 이만큼을 남겼느냐, 아니면 이만큼 주니까 이것밖에 안 줘? 도리어 망쳤느냐. 이것은 내가 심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한테 하나님께서 맡기신 재능이나 물질이나 시간이나 충성이나 정성이나 헌신이나 모든 것이 다르기 때문에 계산할 때도 달라.
10,000달란트 준 사람은 10,000달란트 가지고 해야지 돼. 그 계산을. 한 달란트밖에 안 줬으면 <laughs> 한 달란트밖에 안 줘. 그래서 버려? 그럼 너는 지옥으로 가. 한 달란트 가지고 두 달란트나 아껴서 그러면 그 사람은 200점이야. 이해가 되세요, 이 얘기요? 나는 뭐 이것밖에. 그래서 그게 너한테 어울리는데 거기서 네가 어떻게 했느냐를 가지고 하나님은 계산하세요. 계산이 다 달라요. 누군 많이 주고 누군 조금 주고 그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게 사실은 똑같이 준 거예요. 그 사람한테 맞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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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똑같이 24시간을 주셨어요. 이 얘기예요. 아멘. 똑같이 24시간을 준 거나 마찬가지로 그 사람한테 맞게 다 준 거란 말이죠. 그걸 가지고 어떻게 이걸 거룩하게 쓰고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려서 하나님 기쁘게 해드리니까 나 더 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아니 아버지한테 달라는 게 뭐 잘못됐나? 아, 나 주세요. 나 사실 요거밖에 없는데 이거 다 드렸잖아. 내가 배를 드렸어. 잘했다. 네가 적은 일에 충성했지. 사람들이 알아주지도 않는 건데 네가 그렇게 했지. 나 그냥 아낌없이 나한테 했지. 그럼 내가 큰 일에 너한테 맡기고 잔치에 참가하려 했어요. 잔치, 잔치 무슨 잔치? 들림 잔치, 휴거 잔치, 도피성 잔치, 예비처 잔치, 보호처 잔치. 아멘을 그냥 안 하니까 할 때. 성도요? 저와 여러분이요, 유효기간이 있다는 것을 깨달으셔야 돼요. 아멘. 왜 세월을 아끼라고 그래요? 때가 이러니까 전쟁 기근 온역 끝이 없이 지금 어떤 자세요? 합병증, 후유증, 감기 정도로 생각하면 큰일 나요. 정신 하나도 뇌 다 망가지고 있고요. 어떤 자세요? 왜? 흙으로 만든 육이니까. 그래서 영이 튼튼하면 육도 하나님 보호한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때가 악하기 때문에 세월을 가만히 두면 세월이 악한 곳으로 간다고 나를 끌고 악한 곳으로. 다시 때가 악하기 때문에 세월을 안 아끼고 그냥 내버려두면 악한 영이 나를 끌고 간다고. 그 시간 다 보냈어. 그 세월 다 보내고 뭐 했대? 아니 한평생 뭐 하고 살았대 도대체? 아무것도 한 게 없어. 아우, 참 저를 생각해야 돼요. 뭐냐 아쉬운 게 막 하나 둘이 아니에요. 진짜 식은땀이 난다. 이래저래 식은땀 나요. 막 등에 땀이 축축 나요. 아, 이걸 이런 것도 이거 진짜 일을 했어요. 내가 뭘 하고 이거 또 이런 것도 인재 일을 한대. 무료한 시간은 그냥 먹으면서도 말씀, 뭘 하면서도 그냥 말씀. 이런데 성령이 왜 안 도와주겠어요?
주객이 바뀌었어요. 이게 육의 사람도 그럴 수가 없네. 육의 사람도요 정말 훌륭한 사람 많잖아요. 훌륭해도 지옥 가야 돼. 왜? 예수 피가 없으니까. 근데 믿는다고 하면서 또 그만도 못해. 그는 지옥 1등 칸에 가는 거예요. 그럴까 봐서 목사님들이 피토하듯 소리치잖아요. 때를 붙잡아 선한 곳에 써야지. 그렇지 않으면 때를 놓친다. 때가 악하단다. 전쟁 기근 온역이 악하다. 진짜 악하죠. 등 따습고 배부르면 이거 몰라요. 조그만 일에도 그냥 한다고 뭐 큰일 날 것 같아. 들림 못 받는 거에는 큰일이 없어요. 아, 목사님 이게 그건 네가 그 악을 심었잖아. 언제 하나님 너한테 장난쳤어? 봐요. 해답 다 나오잖아요. 때를 붙잡아 선한 곳에 써야지. 그렇지 않으면 때를 놓친다. 이 때를 놓친다는 이거 뭐냐면은요. 때를 놓치지 말고 세월을 아껴. 때가 악하니까 이 말이 헬라어로 기회를 사. 시간과 달란트와 물질과 정성과 충성과 전도와 온 마음을 다해서 뜻과 마음을 모든 것을 다해서 어떡하라고? 시기를 사. 이게 헬라어예요. 이 뜻이에요. 우리가 없고 부족해도 지금 이때가 기회라는 것을 안다면, 성경에도 기회를 기다리는 자에게 오는 것이 아니고 기회는 찾는 자에게 주님이 주신대요. 여러분 절대로 완벽하게 하려고 그러지 마세요. 우리가 어떻게 완벽해. 다 들떨어졌지. 지금은 힘들지만 뭐라도 붙잡고 하나님 앞에, 지금은 몸이 안 좋지만 그래도 봉사하고 피곤을 무릅쓰고 봉사하다 보면 하나님 건강 주세요. 완벽한 건 세상에 어떤 것도 없어요. 어떤 논문을 쓰고 어떤 책을 쓰고 어떤 뭘 하고 뭘 해도 완벽한 건 하나도 없어. 우리 뭐 예술작품도 마찬가지고 무엇도 완벽한 거 없어. 완벽한 것은 하나밖에 없어요. 성경책. 아멘. 우리는 완벽하려고 하지 마시고 현재 있는 상태에서 부족한 대로 하나님이 주신 대로 그냥 죽을 힘을 다해서 그냥 나는 감당해 나갈 거야. 그러다 보니까 풀어지네. 이게 언제 풀어졌어? 네가 그렇게 풀어지도록 심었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 아까 그러죠. 성경에 하나님은 굽어 살펴서 다 보고 계시다. 이렇게 뭘? 생각과 마음을 다, 그 비밀을 다 알고 있어. 네가 목사 그렇게 속이냐? 목사 다 알고 있어. 하나님이 목사야 너 내가 너 다 네 머릿속 다 읽고 있어. 지금 생각 다 읽고 있어. 구약성경 있죠? 사람의 생각을 보시고 생각을 보셔. 왜? 창조하신 분이니까. 아멘.
완벽하려고 하지 마세요. 현재 있는 상태에서 최선을 다해요. 그리고 감당해 나가면 하나님께서는 기회를 사는 것이라고 했어요. 그게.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 다음에 기회를 점점 더 주시겠다는 것이죠. 잠언서 3장 18절에 보니까 지혜가 뭐야? 생명나무라. 생명나무가 누구예요? 예수지. 그분은 말씀이죠. 말씀을 붙잡는 자, 지혜를 가진 자, 그는 복되도다. 나팔소리 난단 말이에요. 욥기 28장 28절이에요. 주를 경외함이 지혜란다. 그러면 악을 떠나는 거란다. 그가 명철한 자란다. 우리 자녀들이 이렇게 지혜와 명철이 충만해서 영육간에 축복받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니엘서 12장 10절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훈련을 받고 혼내킴을 받고 하나님 앞에 경책도 받고 연단을 받아 스스로 우리가 회개함으로써 정결케 해서 예수의 피로 내 더럽고 추한 것을 깨끗하게 하지만 악한 사람은 지옥을 가면 갔지까지 관에 들어갈 때까지. 근데 이제 관도 없어. 집어넣을 데도 없을 정도로 이제 점점 더 심해질 겁니다. 악한 사람은 끝까지 악을 행해. 그런데 수많은 사람이 또 연단을 받아서 스스로 정결케 되라고 예수의 피밖에 없다고 이런 사람은 희게 되는데 악한 사람은 안 해. 악한 자는 깨닫지를 못해. 무슨 말을 해도 안 들리고 안 들으려고 작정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오죽하면 내가 하나님 내가 손가락 두 개 쫙 달아서 먹이면 그 사람 어떻게 건져받을까요? 응답이 없어요. 왜? 그가 깨닫지를 못하면 아무리 종들이 미친 사람같이 해도 하나님 도와주시고도 그가 싫다고 가르침을 뱉어서 말씀에다 그걸 밟아버렸어요. 그러면 할 수가 없어요. 깨닫지를 못하는데 지혜 있는 자만 깨달아요. 지혜가 뭐죠? 이 시기를 알고 이 시기가 악하니까 정신 차려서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감사함으로 나팔소리 곧 들을 때 시간이 없어 올라가 주의 삼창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